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무국장 이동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남양주시청을 다녀왔어요. 남양주시청 다녀와서 제가 밴드에 후기를 올렸습니다. 후기를 올렸는데 1시간 만에 삭제를 했습니다. 삭제한 이유는 너무 민감한 사항이고 그리고 또 밴드의 어떤 그 매니아들은 좀 볼 수가 있는데 늦게 오신 분들은 뭐 이제 못 보셨을 텐데, 자, 많은 분들이 왜 지웠느냐, 좀 보고 싶다. 그리고 정말 다 공개를 못하면 가장 민감한 부분이라도 좀 공개를 해달라 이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 상담에 오시면 제가 못다한 이야기는 하도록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큰 기대는 하고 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 화요일 날 국토부와 국토부 녹색도시과와 그리고 하남, 구리, 남양주 지자체 담당자들과 마지막 간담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훼손지 정비사업의 마지막 중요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좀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양주시는 국대위 우리 그 집행부와 미팅을 했던 이유는 마지막 주민들의 요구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혹시 누락된 거 있는가 빠뜨린 거 있는가 해서 오라고 해서 이제 미팅을 했고 주민들의 요구사항을 잘 전달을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것들 때문에 지금 남양주시가 결정하는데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기부채납 부분이에요. 기부채납 부분. 자, 기부채납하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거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흩어진 훼손지를 기부채납하고 흩어진 훼손지와 같이 사업을 부지 내에서 하든가 아니면 뭐 흩어진 훼손지를 뭐 구입을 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그러니까 내 사업지, 그러니까 해당 사업지 구역 면적의 100분의 30 이상에 해당하는 정비사업 부지에 녹지를 조성해서 기부채납하는 방법. 그러니까 내 땅을 30% 주는 방법, 쉽게 얘기하면 흩어진 훼손지를 주는 방법. 그리고 이제 세 번째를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현금 기부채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현금 기부채납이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잘못된 표현입니다. 이건 현금 기부채납은 아닙니다. 다만 주민들이 현금을 부담을 해야 되는, 현금을 내야 되는 그런 그 기부채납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현금 기부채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만은 정확한 용어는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채납하는 거예요. 도시공원 부지를. 도시공원 부지를 어떻게 기부채납해?
내 땅을 감정평가해서 그 평가했던 금액만큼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 체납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어렵습니까? 첫째는 내 땅에 30%를 주는 방법, 둘째는 흩어진 훼손지를 주는 방법, 셋째는 남양주에 있는 남양주가 지정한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 체납하는 방법. 남양주에서 지정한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 체납한다? 어떻게? 내 땅을 감정평가해서 거기에 해당되는 금액 얼마? 70분의 30. 도로를 빼면 70분의 25. 자, 여러분 여기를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여기 2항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30% 주는 거 2항에도 불구하고 정비사업 구역 내에 도시공원 또는 녹지를 조성하기 어려운 경우, 그러니까 30%를 주기에 내 땅을 30% 주기 어려운 경우 정비사업 구역 내 도시공원 또는 녹지 대신에, 그러니까 정비사업 내 땅의 녹지공원 녹지 대신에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된 개발제한구역 내 도시공원 부지로, 그러니까 남양주시에서 개발제한구역 내 도시공원 부지로 정비사업구역에 포함되는 토지는 정비사업구역에 포함되는 토지의 총가액, 그러니까 정비사업구역에 신청한 포함되는 토지의 총가액 가로 열고 감정평가업자 2인 이상이 평가한 평가액의 산술평가액, 평균평가액. 그러니까 내 토지가 3,000평이 들어간다. 그러면 3,000평을 옆집하고 뭐 이렇게 합쳐서 3,000평이다. 그러면 그러니까 토지의 총가액입니다. 토지. 예, 토지의 총가액. 토지입니다. 토지. 건물이 아니고 토지의 총가액. 평가업자 2인 이상이 평가한 평가액의 산술평가액. 그러니까 평균 금액이죠. 얼마? 70분의 30, 42.8%. 도로 면적이 포함됐을 때는 5% 빼고 70분의 25에 해당하는 금액과 그리고 공원 조성 비용을 합한 금액 이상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그 금액 이상에 해당하는 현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 체납해야 한다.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 체납해야 된다. 요게 지금 남양주시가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 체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양주시에 접수를 할 때 우리는 기부 체납 방식을 세 가지 방식 중에서 지금 이 세 번째 방식을 선택을 한다 그러면 감정평가를 해서 나는 70분의 30 도로 이렇게 낼 테니까 도로 빼고 70분의 25 내 거 감정평가 2명을 해서 평균을 내니까 이 금액이 나왔다. 나는 이 금액을 기부 체납하겠다. 그 다음은 남양주가 해야 될 일입니다.
남양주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개발 제한구역 내에 도시공원 부지로 선정했던 지역은 어디 어디 어디이니 그 돈을 가지고 이 부지를 사서 기부 체납해라. 그러면은 우리는 거기만큼 남양주가 선정해주는 만큼 기부 체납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양주시는 할 일도 많아졌고 이 훼손지 정비 사업에 상당히 많은 금액을 가지고 공원 조성하는데 애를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양주시가 가장 바라는 것은 현금을 받아서 공원관리청에 놔놨다가 그리고 정말 많은 돈을 가지고 도시공원 조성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공원이 나오겠지요. 그래서 이제 그 남양주시가 이제 그렇게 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국토부에다가 현금을 받게끔 해달라. 국토부는 난색을 표하죠. 현금 말이 안 된다. 어디 시행령에 현금이 없다. 이래서 지금 남양주시는 이렇게 경기도의원 이창근 의원님을 힘을 빌어서 경기도에도 지금 질의를 하고 그리고 또 좀 이 문제점으로 해서 개발 제한 구역에 법률을 바꿔서라도 현금 기부 체납을 만들겠다는 게 남양주시의 생각입니다. 자, 건의사항은 정비사업구역 내 도시공원 또는 녹지를 조성하기 어려운 경우 현금 납부를 허용하게 해달라. 그러니까 내 땅 30% 못 내는 사람들은 현금 기부 체납하게 해달라. 어떻게? 이 현황에 대한 내용은 아까 제가 쭉 설명해 드렸던 내용하고 똑같아요. 요약해 놓은 겁니다. 자, 문제점. 대다수 주민이 도시공원 부지 기부채납 방식을 선호하나. 그렇죠. 남양주시 도시공원 부지 기부채납을 방식을 선호하나 토지 소유주와 토지 매수 협의 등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사업 추진이 지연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지연되죠. 우리는 내 거가 감정평가를 했더니 10억이니까 나 4억 2,800만 원을 나는 기부채납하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런데 남양주시가 준비가 안 되면 이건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상관없어요. 접수를 해놓고 사업이 지연이 돼도 이행강제금 부과를 받지 않기 때문에 사업이 지연이 되면 주민들한테는 큰 피해는 없습니다. 아마 주민들이 앞다투어 접수를 하는 이유는 이행강제금 부과 압박에서 시달리는 것을 피하기 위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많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는 또한 기부채납이 가능한 경우에도 도시공원 부지에 대한 토지 분할 및 소유권 이전 등 추가적인 행정 절차가 발생을 한다. 사업 시행자로 하여금 감정평가 비용, 부동산 등기 이전 비용 등 추가 비용 발생 등 부담이 가중된다. 그런데 지금 국토부에서는 누가 등기 이전 비용을 댈 것이냐, 누가 분할할 것이냐, 행정 절차는 누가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은 아직 나와 있질 않아요. 감정평가는 누가 낼 것이냐, 이런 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거기에 대한 매뉴얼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아마 다음 주 화요일 날 상당히 많은 내용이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진전이 좀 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기부채납, 현금 기부채납을 허용해달라. 자, 개발제한구역법 개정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까 지금까지 쭉 얘기했던 거예요. 개정안은 뭐예요? 한 줄 넣어달라는 겁니다. 공원 조성 비용을 합한 금액에 해당하는 현금을 납부하거나, 요 금액에 해당되는 현금을 납부하거나, 요 한 줄 넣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양주시는 어떻게 보면 남양주시가 주장하는 이 내용이 저는 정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감정평가에서 우리가 원하는 돈을 우리가 국토부에서 시행령이 내놓는 금액을 우리는 낸다라고 가정을 하지만, 그러나 이왕 우리가 냈던 돈을 가지고 공원다운 공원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 냈던 돈을 가지고 원활하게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남양주시도 좀 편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현금을 납부해서 그 현금을 정말 국토부가 원하는 대로 개발제한구역 내 공원을, 녹지를 만드는 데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위해서라도 지자체에서 현금을 받아서 다른 데로 사용하지 않고 공원으로 사용하는 게 저도 합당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지자체에서 아직까지 왜 기부채납에 대해서 저렇게 정리가 안 되지라고 이렇게 의문을 하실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이런 지자체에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 좀 전해드리면서 오늘 유튜브는 기부채납 방식 세 가지 방식 중에서 현금 기부채납이라고 하는 방식은 국토부에서는 현금 기부채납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다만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채납해야 된다. 도시공원 부지는 뭐냐? 남양주시가 지정한 도시공원 부지를 얼마만큼을 내 땅을 감정평가해서 70분의 30에 해당되고 그리고 공원 조성 비용을 합한 그 금액 이상에 해당되는 만큼의 부지를 기부채납해라. 어렵죠? 그러나 여러분 다음 주 화요일 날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 같이 응원합시다. 남양주 공무원 여러분들도 열심히 일을 해서 주민들도 좋고 남양주시도 좋은 그런 멋진 안을 가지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유튜브 이 시간에는 남양주시와 국토부의 어떤 이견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기부채납 중에서 그 도시공원 부지를 기부채납하는 방법에 대한 어떤 의견 차이 어떤 건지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사무국장 이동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